아군이 더블 마무리.
상대 빅토르, 미포, 뚜벅이 조합이니까 옆판은 다이애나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사일러스는 라인저 때문에 이판 아칼리도 괜찮을 것 같긴 하네요. 근데 리신이 있긴 해가지고 이판 저희 팀 들어가는 조합에 다이애나 해가지고 핑퐁 해주면서 해줄게요. 음, 다이애나 하겠습니다.
새로운 달이 떠오르고 있다.
나은이 드시고 보막한테 뼈한패. 이 판은 일 코어 폭풍새도 올리고 이 코어 존냐 올려가지고 먼저 들어가서 핑퐁 해주면 우리 팀이 이제 뒤에서 들어오면 이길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먼저 이니시를 걸어주자. 상대 뚜벅이 두 명이니까. 라인전은 빅토르가 좀 셀 수도 있는데 어차피 인장, 인장 싸우면 할만해요. 딜교 한번 잘하면 되는 거다. 그 이후로 계속 푸시하고 돌아다니면 돼. 일 렙 주도권은 다, 빅토르한테 있고 다이애나가 있는데 이 렙이나 삼 렙부터 싸울 수 있어요. 다음 나오면. 그 전까지 피관리 잘하면서 파밍 좀 잘해봅시다. 여기 부시 되게 빠를 수 있어가지고 Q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건 여기 끝자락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기서 상대가 나오는 거 피할 수 있어요. 난 진짜 저거 안, 안 좋아 보이는데 비에고야? 아 진짜 근데 왜 저거 왜 들어갔지? 집을 찍어야겠는데?
되었습니다.
Q. Q 왜 안 써? 음, 정상적이지가 않네. 리신 저거 풀 빼는 건데. 아. 주도권 좀 잡아줘야 되는 게 리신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밀어주는 게 제일 좋긴 해요. 어, 비더 때려주면서. 그러면 푸시를 해주는 게, 아, 평캔 하면서 와드 받고 일 타만 맞고 포션 빨면서 이렉 잡을게요. Q만 쓰고 라인 밀고 밑에 무빙. Q만 써줘. 미드 쪽 봐줄게요. 이러면 리신이 위쪽 갈 수 있겠다. 여기까지만 하자고. 푸시 해주시고 위쪽 봐주면서 집 갔다 올게요. 집 갔다 인장 사오고 템포 찍겠습니다. Q짤 계속 압박 주시고 Q짤로 라인 당길게요. 라인 밀어야겠다 이러면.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역시 밑에 가줄게요. 아니 이건 진짜 좀 아닌데. 이거 bottom 애들이 문제인데 bottom 진짜 왜 싸운 거야 이거. 한번 볼게요 이거. 좋았죠?
제압되었습니다.
또 집 안 갔으니까 라인 밀고 집 갑시다. 그러면 괜찮겠다. 아, 이거 비에고 동 잘 짜는데 진짜 이거 bottom이 다 망쳤어. 밑에 위에 안 보여서 무조건 bottom 동선이다. 여기까지 하고 알리스타 한번 올라오니까 한번 이거 써주시다. 라인 푸시하고 집 가야 되긴 해요. 자, 라인 밀었으면 집 갔다 옵시다. 이러고 이제 빨리 노민 다녀야 돼가지고 신발 먼저 띄울게요. 무조건 잡았으니까 렌즈까지 사시고 다이브만 봐줄게요. 무빙 다이브 봐주면 무빙 쳐주고 위쪽 올라갑시다.
거짓된 빛을 따르지 마라.
자, 올리도 핑퐁 해주고. 아니 와 알리스타 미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따 노플이니까 다음 턴 잘 잡아봐야겠다. 밀어주고 bottom 살짝 봐줄게요. 유심치 안 보여서 노플일 때 한번 잡아주면 제일 좋긴 한데 뭐 아무도 안 오니까 좀 아쉽긴 하다. 라인 믿어주자. 비에고 파밍하고 있으니까 어차피 뭐 할 수 있는 게 없거든. 맞아라. 이거는 비에고 없다. 안 싸우는 게 좋다. 위치는 안 보이긴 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이건 죽었으니까 그냥 밑에 좀 밀게요. 독한.
용 맞자, 용 맞자. 이거 주고 하던가 그냥 이거 하던가. 제가 bottom 갈게요. bottom 올리고 싸우던가. 맞죠? 해보 찍고 봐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렇게 빼고. 이 정도면 괜찮죠? 불리한 싸움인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지.
곧 소멸됩니다.
나왔다.
미쳐 날뛰고
어, 밀어 밀어 밀어. 타워 때려. 한 방에 더 와서 가야 될 것 같은데 리신이 안 보여가지고 이게 이 캔슬 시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 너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러면 괜찮죠? Good. 나 안전하게 집 갔다 올게요. 리신 올 수 있거든? 우리 한 라인 더 밀고 집 가고 싶은데 그따가 미드 오니까 swap 해줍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러면 이득인데? 얘 bottom에 투자한 게 레전드긴 하죠? 나만 안 죽어주면 이득이야 이러면. 미드 붙어줄게요. 연령까지 올라갑시다. 미드 한 라인 제가 할게요. 트타 올려보내고 bottom 갑시다. 이러면 상대 주는 거 확정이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포탑 다 밀었고. 상대 운영이 어지어지하잖아. 머리 아프지 지금? 이거 집 갔다가 bottom 갈게. 왜냐면 리신이 지금 이쪽, 여기 안 보였거든. 그래서 밑에 쪽에 있는 게 밑에 쪽에 있을 수 있어가지고 무리하진 않겠습니다. 그냥 집 갔다가 bottom 받읍시다. 어, 무리하지 말고. bottom 올라가는 루트였네. 그 다음 리신 올라갔은 거 봤으니까 bottom 좀 밀게요. 비에고 근처에 있으니까. 페퍼 바꿔 한번 봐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건 살았고.
제압되었습니다.
게임이 진짜 또 어설퍼졌네.
아군이 당
여기가 뭐 다이아곤도 아니고 뭐 팀원은 진짜 역대급 그때 하긴 하다. 트타도 미드비다 지운 것도 에바고 게임이 잘 풀리지가 않네.
아군이 당 적을 처치했습니다.
올라오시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하지 말걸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laughs> 진짜. <laughs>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롤 진짜 망했네. <laughs> 진짜. 하, 현타 진짜 오네. 이런 애들도 요즘 마스터 찍을 수 있는 게 롤이 진짜 망했다. 이 정도는 진짜 아니었는데 원래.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봐자. 와, 나 진짜 게임 못하겠다.
도저 마무리.